촛불의 이미지를 눈을 감은 뒤에도 떠올리며 마음속을 관찰하는 과정에서 자기 성찰과 내면의 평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촛불명상, 내 안의 빛을 찾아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요한 밤 혹은 바쁜 일상 속 잠시 쉬어가는 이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촛불 명상을 시작하려 합니다. 어둠 속에서 홀로 빛나는 이 작은 촛불처럼 우리 각자의 내면에도 꺼지지 않는 밝은 빛이 존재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삶의 무게에 짓눌려 그 빛을 잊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촛불을 통해 잊고 있던 여러분의 빛을 다시 발견하고 그 빛으로 스스로를 감싸 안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잠시 멈춤, 호흡에 집중하기. 자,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누워보세요. 등을 곧게 펴고 어깨의 긴장을 풀고 손은 편안하게 무릎 위에 올려둡니다. 이제 눈을 감거나 혹은 이 촛불을 부드럽게 응시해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에 집중합니다. 숨을 들이쉴 때는 신선한 에너지가 온몸 가득 채워진다고 상상하고, 내쉴 때는 걱정이나 불안, 스트레스가 몸 밖으로 빠져나간다고 느껴보세요. 흔들리는 불꽃, 감정을 마주하기. 이제 눈앞의 촛불 혹은 마음속 촛불의 불꽃을 바라봅니다. 불꽃은 미세하게 흔들리기도 하고 때로는 강하게 타오르기도 합니다. 우리의 감정 역시 이 불꽃처럼 흔들리고 변화합니다. 지금 어떤 감정이 여러분의 마음을 차지하고 있나요? 기쁨, 슬픔, 분노, 불안, 혹은 평온함. 어떤 감정이든 좋습니다. 그 감정을 판단하려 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세요. 마치 촛불을 바라보듯이 말이죠. 만약 부정적인 감정이 떠오른다면 그 감정에게 안녕, 나는 너를 보지만 너에게 붙잡히지 않을 거야 라고 속삭여주세요. 그리고 그 감정이 촛불의 연기처럼 스르륵 사라진다고 상상해보세요. 우리는 우리의 감정이지만 동시에 우리의 감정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내면의 빛, 희망과 용기. 이 작은 촛불은 어둠을 밝힙니다. 아무리 깊은 어둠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은 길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안에는 이 촛불보다 훨씬 더 밝고 강력한 내면의 빛이 존재합니다. 이 빛은 여러분의 지혜, 사랑, 용기, 그리고 희망입니다. 힘들고 지칠 때마다 이 빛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강하고 충분히 아름답고 충분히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촛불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감사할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여러분을 미소 짓게 하는 모든 순간들을 마음속으로 그려보세요. 그리고 그 감사함이 여러분의 내면의 빛을 더욱 밝게 비추게 하세요. 이 빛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을 안내하고 여러분에게 힘을 줄 것입니다. 빛을 나누다 따뜻한 에너지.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내면의 빛이 촛불처럼 점점 더 커져서 온몸을 따뜻하게 감싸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 빛이 여러분의 마음을 치유하고 평화롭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빛이 여러분을 넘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더 나아가 세상 전체로 퍼져나간다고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나누는 빛은 다시 여러분에게 돌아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할 것입니다. 촛불 명상 마무리. 평온과 회복. 천천히 눈을 뜨고 다시 한번 촛불을 바라봅니다. 잠시 동안 이 평화로운 감정을 유지하세요. 여러분은 이제 새로운 에너지를 얻었고 내면의 빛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명상을 통해 얻은 평온함과 힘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거나 혹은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항상 평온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힘든 순간이 찾아올 때마다 이 촛불 명상을 기억하고 여러분 안의 빛을 찾아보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안에는 모든 것을 이겨낼 힘이 있습니다.